나쁘지 않군. 완전 넓다, 뒷자리도 다.
그니까. 그래서 난 뒤에도 좌석이 되는 건 줄 알았어.
맨 뒤에.
어. 날씨 진짜 좋.
됐어.
뭘 보고 편하게 왔구나 하는 거야?
스타일.
아.
다 이렇게 찍어봐. 조리. 야구장?
아니? 그때 거기. 아.
아, 상규 형.
아니.
카페 갔을 때.
이민호.
아, 광장시장.
어.
우와, 날씨 좋다. 자기가 가봐.
어, 수고하고 너무 귀엽다, 디즈니.
진짜 많다. 신데렐라 쇼.
저에게 청. 어?
샤네르. 신발 두 개, 양말 두 개. 초밥 피치. 응? 맛있었다. 우와, 색깔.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나?
먹으자.
먹어봐.
음.
맛있어?
음.
왜 엘리
아직 안 찍었거든.
저녁을 먹으러 갔지. 안 찍었어?
저녁을 먹으러 온 게 아니고 저녁을 사러 온 건데?
과배기. 짱빠르게 말한다. 실베 깻잎 사야지.
고추. 이거 하루 깻잎 사자.
그치.
근데 이거는 사실 두고 집에서 먹으면 되거든.
어, 하나 사. 좋다. 여기 집밥도 바로 갈 수 있어.
어디?
몰라, 여기 있지 않을까?
근데 된장 이걸 안 사도 요새는 그냥 팩으로 된장찌개를 파니까 거기에 넣어도 되고.
아,
된장찌개가 없네 일단.
그걸 칠해.
이거 그거다, 우리 그거.
그때 먹었던 거? 어, 그러네.
근데 이만 구천 원인데?
비싼데?
다 발려져 있는 거야.
아니야, 근데 이거는 아, 그러네.
어, 이건 아니야.
다 발려.
어떻게? 도착.
기분 푸세요.
힘들다.
이번엔 너가 기분 푸세요.
아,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뭐?
저희가 제가 목걸이를 맞췄는데 원래 길이대로 계산까지 다 끝내놨고, 근데 갑자기 전화 와서 삼십사만 원이 추가가 됐다. 더 내라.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쪽 공장에다가 다시 수정해달라고 얘기해달라. 지금 이렇게 말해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돈 다 입금하고 길이까지 다 맞춰놨는데 삼십사만 원 더 주세요 라고 문자까지 왔네요. 참.
너무 좋은데?
열어봐. 저희 안 잃어버리게.
어. 너 여기 앉으라는 거지?
음, 그렇지. 바람이 많이 불면 우리가 저 등지고 앉으면 되고.
여기다가 소스 다 담아올까?
어, 자기가 좀 해줘. 어, 이렇게 하고.
그거 얼음통은? 내가 가져와서 먹을까?
응. 어.
그거 얼음통 너 차 안에 있는데 안 챙겨온 거 아니야?
헐.
맞지?
맞아.
맞지? 고기 굽는 남자. 고남. 둘이서 온 거 맞아요.
그럼요.
양념게장까지. 나 손 안 닦음. 응.
응. 안 닦아도 돼.
그냥 맘, 주인장 맘대로 산다.
아니, 그럼. 원래 주인 맘대로야. 오랜만에 숯불한다. 재밌다.
재밌어?
응. 준비됐어.
응.
오케이. 짠.
짠.
알려줘.
너무 맛있는데?
셋. 안 돼. 하나 줄까, 얘?
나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 줘볼까?
그럼 걔도 먹을 거란 말이야.
좀 더 딱 올리면 확대 들어와야 돼. 하나, 둘, 셋.
이야르. 야미.
야르. <laughs> 아, 또 신난다고 또 불내주네, 또. 절대 당황하면.
근데 우리 같이 바베큐 한 거 진짜 손에 못 꼽을 정도로 많잖아, 근데.
오랜만에.
가만 있어봐. 떨어진 거?
응. 아까 하나 떨어져가지고.
나비 등 근육 쩐당. <laughs>
몸은 뒤로 가 있어, 그치?
어. 아마 여기서 사람한테 대인 게 좀 있는 것 같아.
아니면 그냥 경계심이 높은 거나.
잉? 우리 집 가고 싶.
생일 축하합니다. 사는 루순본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오이.
반대도로 나오네, 왕대도로.
아주 아주. <laughs>
골목식당
복떡 사세요.
호떡 장인 선생님
복떡 사세요. 백종원. 제가 뭘 하지 말랬쥬? 미리 만들어주지 말랬쥬? 지금 뭘 잘못했어요?
정종원 씨.
미리 만들어놓지 말라니까요. 뭔지 알지?
응. 어디지?
아, 너무 따뜻해.
아, 나무 다 미쳐.
그게 뭐예요? 그 종이가?
목걸이.
목걸이?
금목걸. 업그레이드 목걸이.
다시 꿀팁 알려줘.
꿀팁?
버터 꿀팁.
버터 꿀팁?
응.
토스트기 위에 이렇게 올려놔야, 예? 그죠? 아, 손가락이 힘이 없어서 야무지거든.
저기가 우리가 묵었던 숙소.